Dobrý den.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화사한 봄 기운과 함께 중세 유럽의 분위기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프라하 역사지구를 저와 함께 거닐어 보시죠. 이곳은 11세기서부터 자리 잡아온 프라하 시민의 삶의 중심이 된 장소입니다. 구시가 심장부에 위치한 광장은 프라하 여행이 시작되는 곳이기도 하죠. 또한 상업 중심지로 번성한 700년 세월은 광장 둘레를 온갖 다양한 건축 양식의 야외 전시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고딕 양식의 틴 성모교회는 주변 건물들로 둘러싸인 독특한 형태로 1450년에 만들어졌는데요. 틴 성모교회의 상징인 쌍둥이 첨탑 높이가 무려 80m이며 잘 보시면 오른쪽 첨탑이 아주 조금 더 높고 두꺼운데요. 틴성당 옆쪽 작은 골목으로 직진을 하면 바로 이 운겔트가 나오는데요. 12세기 때부터 자리하고 있었다는 운겔트. 그 당시에는 무역상인이 외국에서 들여온 물건을 보관하고 거래하던 장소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한적하고 고즈넉한 분위기를 즐기고 싶다면 한 번쯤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입니다. 얀 후스는 체코의 신학자로 종교개혁을 주장했다고 합니다. 체코인들은 그를 순교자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얀 후스가 화형당한 7월 6일은 체코의 국가공휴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얀 후스의 동상은 순교 500주년 기념으로 1915년에 세워진 것이며 서로 사랑하라, 모두에게 진리를 베풀라 라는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프라하 하면 한 번쯤 보셨을 만한 인기 있고 유명한 천문시계죠. 프라하 천문시계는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매시간 정각이 되면 짧은 퍼포먼스를 하는데요. 해골 모양의 인형이 줄을 당겨서 종을 치고 창문으로 12사도 동상이 나오는데 이 퍼포먼스의 의미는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면 돈도 허영도 쾌락도 모두 소용이 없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중세시대의 교훈은 오늘날에도 유효하다고 말할 수 있죠.
이 화약탑 가는 길은 구시가지 광장과 신시가지를 이어주는 길로 주로 쇼핑 상점과 먹거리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화약탑은 1475년도에 블라디슬라브 2세가 만든 것으로 높이 65m, 186개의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시가지 광장으로 들어간 13개 문 중 하나로 이곳에서부터 프라성까지 왕의 대관식 행렬이 이어지는 출발지이기도 하고 말이죠. 체코에서 가장 큰 박물관으로 자연사 박물관이며 르네상스 양식의 아주 멋진 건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얀 팔라흐 열사는 프라하 대학의 역사 정치를 공부하는 학생이었습니다. 1969년 1월 19일 소비에트 연방의 공산주의 국가의 저항에 중앙국립박물관 앞에서 분신해 사망하게 되죠. 후에 1989년 벨벳 혁명을 이끌고 체코의 민주화를 가져오는 도화선이 되었으며 매년 이맘때가 되면 꽃다발이 수북히 쌓이는 모습도 볼 수 있답니다. 프라하에서 멋진 풍경을 바라보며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입니다. 한국 드라마 프라하의 연인, 일본 드라마 노다메 칸타빌레를 촬영한 장소로도 알려져 있어서 특히나 한국인과 일본인들이 많이 찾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 chill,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인생샷을 남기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세요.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메트로놈은 블타반강과 프라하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레트나 공원에 있으며 구소련의 지도자 스탈린의 거대한 동상이 있었던 자리인데 1991년에 평화의 상징으로 균형을 맞추고 살아간다는 의미에서 세워진 조형물입니다.
Won't hesitate no more, no more. It cannot wait. I'm yours.
프라하의 이곳저곳의 아름다움에 취해 있다 보니 어느덧 또 마칠 시간이 됐네요. 단순히 예쁘고 아름답다는 말로는 부족했던 프라하 유네스코 역사지구. 불금인 오늘 로맨틱한 봄 배경과 함께 훗훗한TV 프라하 유네스코 역사지구 1, 2, 3편을 모두 정주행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에 또 다른 랜선 여행으로 찾아올게요. 나슬레다노.
People dance and sing. We're just one big family, and it's our God-forsaken right to be lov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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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d. So I won't hesitate.